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그리고 순직 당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늘 연수를 응원하고 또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내빈분들을 제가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장동혁 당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희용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보윤 수석 대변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손범규 대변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강남갑의 서명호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연수를 준비해 주신 이달희 중앙연수원장님과 그리고 부원장님, 부위원장님, 그리고 연수팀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늘 연수 대상자이자 또 당협 사무국장님들과 핵심 당직자 여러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인 지역이 소개될 때마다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서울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부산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구 지역 사무국장님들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인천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광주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대전 지역 사무국장님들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어, 많으시네요. 자, 울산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세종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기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와, 많으시네요. <laughs> 강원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수 치면 건강에도 좋고요. 감사합니다. 자, 충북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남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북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전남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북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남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멀리 또 제주 지역 사무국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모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순서는 오늘 참석해 주신 주요 당직자분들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고 이기는 정당, 국민의 힘을 만들기 위해서 불철주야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십니다. 우리 장동혁 당대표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 늘 감사드리고 고생하는 마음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일일이 한 분 한 분 악수라도 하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자리에 앉아 계셔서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제가 큰 절로 표시하겠습니다.
장동혁, 장, 장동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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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
이럴 때 가장 부담스러운 사람은 제 뒤에 올라올 사무총장입니다. 여러분 정말 <clears throat> 최일선에서 열심히 싸워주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당협의 사령관은 저도 당협위원장이지만 당협위원장이 아니라 여기 계신 사무국장님들이십니다. 삼백육십오 일 매일 이십사 시간을 지키면서 최일선에서 싸우고 계시고 이 무도한 정권과 여당의 공격을 온몸으로 막아내고 계신 분들이 바로 여기 계신 분들입니다. 정말 어려운 곳에서 싸우고 계신 분들도 여기 계십니다. 제가 얼마 전에 광주에 방문했을 때 거기 계신 우리 당직자분들, 시도당 위원장님들, 당협위원장님들 너무 힘든 환경에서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몸으로 느꼈습니다. 우리 백칠 명의 의원이 빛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으십니까? 그리고 우리에게는 민주당과 똑같은 수의 당협위원장들이 있고 사무국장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사무국장님들이 민주당의 사무국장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고 능력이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대장동 항소 포기 있었지 않습니까? 칠천팔백억을 범죄자들의 손에 쥐어 주었습니다. 지하철 팔 호선 판교 연장선을 건설하는데 여러분 오천억이 들어갑니다. 칠천사백억이면 성남시민 구십일만 명의 전체 대통령이 그렇게 좋아하는 소비 쿠폰을 팔십육만 원씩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돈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검찰의 항명이랍니다. 경위를 밝히라는 검사장들 열여덟 명을 고발하고 평검사로 강등시키겠다고 합니다. 이제는 맨 막후에서 그것을 치밀하게 기획했던 반부패 부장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영전시켰습니다. 항소 포기에 이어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가서 이재명에 대한 공소 취소를 확실히 하라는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부끄러움도 없는 이 정권의 무도함이야 우리가 얼마나 할 이야기가 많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일선에서, 최일선에서 야전사령관인 여러분들께서 국민들께, 당원들께 이 정권의 무도함을 알리고 국민들을 설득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내년 지방선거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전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나라를 물려줄 건지에 대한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내년에 우리가 지방선거에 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중앙당에서도 훌륭한 후보를 공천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년 지방선거에 온 힘을 모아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당대표 되고 나서 여러 규탄 집회나 장애 집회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고 어렵다 하지 않고 전면에 나서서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이재명 정권의 무도함을 알리고 여당과 제대로 싸우기 위해서 이번 주말부터는 지역 거점별로 국민들을 설득하고 국민들께 이 정권의 무도함을 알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나서서 우리 당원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여러분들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서명을 받으라고 했더니, 서명 오기 아니라 서명을 받으라고 했더니 우리 사무총장이 본인 당협에서 성적이 안 좋으면 어떡하나 싶어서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일 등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 당직자가 그 당협별로 이렇게 성적표를 가져왔길래 아무리 그래도 사무총장이 시킨 일인데 이게 주최 측이 일 등을 받으면 어떡하냐 빼라 그랬더니 아, 일 등과 이 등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상을 주기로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 모두 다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각 지역마다 여건이 다르고요. 정말 한 명 서명 받기도 힘들고 서명 받으려고, 받으려고 밖에 서 있으면 서명에 동참하는 보다, 동참하는 분들보다 욕하면서 지나간 분들이 더 많은 지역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지역에서도 힘을 모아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쩔 수 없이 수치를 가지고 상을 드리지만 저는 한 분 한 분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상을 받으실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귀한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이달희 중앙연수원장님, 함께해 주신 서명옥 여성위원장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부위원장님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년 지방선거까지 우리 힘내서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와, 네, 진심 어린 격려와 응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장동혁 대표님 힘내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국민에게 사랑받는 정당, 강한 정당을 만들기 위해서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계십니다. 우리 정희용 사무총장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희용 사무총장입니다. 대표님께서 큰절을 하셔서 또 같이 할 수는 없고 깊은 반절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장동혁 대표님께서 이 자리에 계신 사무국장님들께 올린 큰 절은 이 자리에 계신 사무국장님들의 그간의 노고에 대한 감사이기도 하고 또 전국에 계시는 우리 국민의힘을 사랑해 주시는 당원분들에 대한 존경의 마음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신뢰를 회복하고 앞으로 지지를 이끌어내야 할 국민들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담으신 큰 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을, 국민의힘의 당원분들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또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우리 장동혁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장동혁 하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장동혁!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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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지난 세 번의 국회 앞 규탄대회에 또 두 번의 동대구역 장애 집회와 서울시청 앞 장애 집회에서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참 힘들게 힘들게 우리 당원분들과 함께 해주셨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이렇게 싸우지 않으면 지금 대통령도 민주당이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 있고 국회도 백구십 석의 의석을 가지고 마음대로 하고 있고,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우리가 패배하면 지방 권력까지 민주당이 차지하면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걱정되시죠? 우리가 장동혁 대표님을 중심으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반드시 지켜내고 막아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난 대통령 선거 운동 과정에서 힘들게 싸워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정권을 문재인 정부에서 찾아오기 위해서, 우리 정부를 세우기 위해서 한겨울에 열심히 싸워주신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해주셨는데 중앙에서 또 어수선한 시기를 맞아서 또 지역에서 때로는 비난을 받으시고 또 때로는 독려도 받으시고 때로는 더 열심히 하자는 질책도 받으시면서 힘들게 힘들게 싸우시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계시니까 여러분들의 당협위원장님들, 국회의원이든 원외위원장님이든 잘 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국회의원 당협위원장의 조자룡이고 관우고 장비고 또 제갈공명이고 지혜도 모으시고 또 누구보다 앞장서서 싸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표님께서 민주당의 무도한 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셔서 저는 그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조금 전에 어, 그 패스트트랙 충돌 관련해서 선고가 있었습니다. 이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공수처법, 또 그 비례대표법 관련해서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추진하다가 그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현직 국회의원들께서 맞서 싸우다가 일어난 정치적 사안인데 사법부로 끌고 가서 결국 의원직에는 지장이 없는 평을 받았습니다. 무죄가 나와서 대단히 아쉽습니다만은 일단은 의원직은 유지하고 단일 대우로 장동혁 대표님과 함께 민주당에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여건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불합리한 부분들을 이번 토요일 부산 울산을 시작으로 일요일 경남 창원, 그리고 월요일은 최고위가 있고 화요일 경북 순서로 하면서 국민 여러분들께 장동혁 대표님께서 소상히 설명을 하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 해당 지역의 민생 현장도 방문을 하시고 민심을 잘 수렴하셔서 이재명 정부의 문제가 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국민들로부터, 당원들로부터 말씀을 들으실 계획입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국장님들께서 또 한번 힘을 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우리 국장님들 믿고 중앙당 사무처도 열심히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준비해주신 이달희 중앙연수위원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중앙연수위 부위원장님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명옥 여성위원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국민들께 다시 사랑을 회복하고 국민의힘을 사랑하는 우리 당원분들로부터 더욱더 우리가 당원분들에게 더 힘을 드릴 수 있도록 오늘을 계기로 다시 활력을 찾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장동혁 대표님 모시고 국민의힘 사무총장으로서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이긴다 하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구호하기 전에 죄송합니다. 저희 서명운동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저희가 일 등을 해가지고 고려 <laughs> 상금 주신다 그랬는데 저희는 상금은 특별 당비로 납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무총장이 받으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저희 사무국장님한테는 상의도 안 하고 제가 그렇게 해도 되겠죠? <laughs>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국민의힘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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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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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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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아, 정의연 사무총장님 정말 든든하고 따뜻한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 우수 당협 총 여섯 곳에 대한 장동혁 당대표님의 표창 수여가 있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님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당협의 대표님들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연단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최우수 당원협의회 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그리고 서울 영등포구 갑, 그리고 우수 당원협의회 경북 구미시 갑, 서울 마포구 을, 그리고 모범 당원협의회 경북 의성군, 청송군, 영덕군, 울진군, 그리고 서울 강동구 을, 이렇게. 자, 표창장 최우수 당원협의회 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위 당원협의회는 사법파괴, 법원 장악 반대 대국민 서명운동에 적극 참여하여 헌법질서 수호를 위한 대국민 홍보활동에 큰 기여를 하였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국민의힘 당대표 장동혁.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표창장 최우수 당원협의회 서울 영등포구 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수당협 두 곳에 대한 표창을 수여하겠습니다. 표창장 우수당원협의회 경북 구미시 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우수당원협의회 서울 마포구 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범 당협 두 곳에 대한 표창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모범 당원협의회 경북 의성군, 청송군, 영덕군, 울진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모범당원협의회 서울 강동구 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단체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수 당협 여섯 곳에 대한 표창이 수여가 됐습니다. 자랑스럽게 네, 상장을 펼치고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최우수 당협, 우수 당협, 모범 당협 여섯 곳에게 네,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정말 소중한 자리 함께 하셨는데요. 다음으로 단체 기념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